작년 7월에 친구들과 축구를 하다가 전방 십자인대 부분 파열이 나서 재활을 안 받고 있다가 이제 그래서 아, 재활을 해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그래서 먼저 연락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약간 무릎이 많이 아팠거든요. 근데 지금은 미끄러지거나 그냥 뛰어다니거나 해도 그렇게 큰 아픔도 없이 그냥 평상시대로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제일 강도 센 게 그건 것 같아요. 전속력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방향 전환하는 거. 일단 잘 물어봐 주세요. 상태를. 어떤지, 통증이 있었는지. 그리고 운동도 잘 가르쳐 주시고. 여기는 또 그거 있잖아요. 발판. 그거 수치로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측정 장치가 있어서 약간 좀 더 믿음이 갔던 것 같습니다.
축구할 거예요, 다시?
축구 해야죠.